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28일 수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749번째 시간 2020년 10월 8일 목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초음파 증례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의 증례는 증례 발표 앞서서 선생님의 에게 광고를 하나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용초사입니다. 용초사 제56기 2020년 10월 30일부터 11월 12일까지 6분의 선생님 모시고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2주간 8차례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초심자를 위한 실습 위주 교육이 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제작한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USB를 선물로 드립니다. 용초사는 초음파를 배우시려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교육센터입니다. 용초사를 통해서 많은 선생님들이 초음파에 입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용초사를 수료하신 선생님 중에서 또 많으신 선생님들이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한국 초음파 아카데미의 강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선생님께 안내할 거는 이 심장 초음파 이규철 원장님이 진행합니다. 2020년 12월 2일, 4일, 6일 3일간 이 다섯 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실습 위주 교육을 진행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 이규철 원장님의 심장 초음파 스캔법 USB를 선물로 드립니다. 교육 장소는 마찬가지로 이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이 됩니다. 용초사와 심장초음파 문의는 010-4531-2089, 053-743-2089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증례 박상훈 선생님 증례가 됩니다. 박상훈 선생님. 예. 19세 남자, 간 기능 검사에서 빌리루빈 수치의 경한 상승으로 복부 초음파를 시행했습니다. 간장 S4 portal vein 앞쪽으로 1.7cm 크기의 고에코 음영이 있는데 병변인지 무엇인지를 물으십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요 portal vein 요쪽에 요 병변이 보이죠. 칼라 도플러상 혈류 신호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좀 병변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Portal vein 복측에 요런 고에코 병변인데 안에 보시면 요런 작은 낭성 병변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경계는 불분명합니다. 자, 이 병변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여러 가지 또 생각할 수는 있겠지요. 여기에 다른 영상도 있습니다만 뭐 대동소이합니다. 고에코 병변 안에 경계가 불명한 고에코 병변에 작은 낭성 병변들이 보이고 칼라 도플라의 혈류 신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종괴성 병변보다는 이 부분에 지방 침윤이나 이런 게 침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종괴로 보기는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S4의 focal fat infiltration도 잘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의견은 이렇게 달았습니다. 여기에 고에코 병변인데 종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경계가 불규칙한 이 고에코 병변 다수의 소낭종이 보입니다. 가능성은 peribiliary cyst로 생각됩니다. 담관으로 분비되는 gland의 내강 확장으로 생깁니다. 물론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복부 MRI 검사를 권합니다. Peribiliary cyst, 담관 주위 낭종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담관 주위에 담관으로 분비되는 gland의 내강 확장으로 생각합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선생님은 초음파 스캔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캔법을 자세히 설명하는 동영상 USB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USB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USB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번 간장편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red color가 나오죠. Red color, 요거는 blue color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posterior inferior, probe 쪽으로 향하는 거죠. Probe 쪽이 inferior입니다. Posterior inferior 6번이 되고 요거는 posterior superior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posterior approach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right kidney의 종단상을 찾습니다. 자, 화면을 봐주십시오.
Right kidney 종단상 보이죠? 그 다음에 probe를 촬영해 주십시오. Probe를 약간 anterior 쪽으로 tilting합니다. 화면을 봐주십시오. 화면을 이렇게 되면 right hepatic vein이 보입니다. 그렇죠? 여기가 right hepatic vein, 여기 portal vein이죠. Posterior 쪽입니다. 자, 여기에서 밑으로 probe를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가 posterior inferior end까지입니다. 화면을 probe 위치를 한번 봐주십시오. 상당히 밑에까지 내려왔죠. Inferior까지. 다시 이제 지자리를 찾습니다. 자, 여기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USB입니다. 이번에는 쌤이 요청해서 제가 초음파 강의 질환별 초음파 질환, 장기별 초음파 질환 USB, 김일봉 원장의 친절한 초음파 강의 USB를 제작했습니다. 이 USB는 보시면 제1강 간장부터 제16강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PPT가 있고, 예, PPT가 있습니다. 이 PPT의 해설 강좌가 이렇게 USB로 들어 있습니다. 이 두 강좌 모두 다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 어디든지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캠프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